찍어? 어, 나 지금. <laughs> 이 많은 인파들 속에서 우리 둘이 있는 거 어떻게 생각해?
잠깐, 나 울어도 돼?
어, 너무 힘들어. 머리 톡 튄 거 봐. 더워서.
아니, 야, 순이야, 근데 너 뭐야? 완전 여름여름하잖아.
이래도 더워.
아, 진짜?
어.
예쁘다, 예뻐. 그냥 완전 예뻐.
우리 뭐를 위해서 왔을까?
그러니까? 우리가 왜 여기를 왔지? <laughs> 왜 왔지? 돗자리 필라고 왔는데 돗자리도 안 갖고 와가지고 우리 왜 왔지, 여기?
와, 사람 미쳤다, 진짜.
야.
민주가, 민, 민주래. 민지가 만든 비스코트. 나 민주란 친구 없는데.
샀지?
응?
샀지? 바나나 샀지?
맛있어. 이거, 이거, 이거?
어, 얘 맛있어. 얘는 그냥 현미 크럼블이고 그 여러 개 들어있는 거.
근데 내가 크럼블 좋아하고 타르트 좋아하고 찹쌀 좋아하거든?
어. 아, 진짜?
다 있어.
여러 개 들어있는 건 여기 크럼블이 약간 단호박가루 섞었고 얘는 안 섞은 그거. 약간 다른 거.
음. 음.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다.
그래?
음. 진짜 맛있다.
그리고 하나 더는 초코 현미 머핀이야.
진짜 맛있다. 이거 뭔가 얼먹하면 맛있을 것 같아.
아, 얘 현미로 만들었어.
야, 근데 너 진짜 잘 만든다. 되게 고습다, 고스워.
근데 확실히 오븐 있고 하니까 만들어서 먹으니까 더 그냥 설탕이랑 이런 것도 줄일 수 있고 돈도 훨씬 안 들고.
응. 아, 없다.
승희야, 너 이런 거 좋아하니?
응, 나 좋아해. 요즘에 좋아해.
아, 그래? 이거 먹어볼까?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?
식빵 좋아하는 민지.
맛있겠다.
민지야, 나의, 내 생일날 저 초코 딸기 케이크 해줘.
뭔가? 그래. 아니, 매장에서 먹을까? 아이스크림 먹을까?
나 진짜 마네킹인 줄 알았다니까?
역시 승희는 돈 벌 줄 알았어.
맛있어? 안 되는데요? <laughs> 안 되는데요? 어!
<laughs> 카메라 끄면 말 진짜 많은데 카메라만 켜면 조용해져. 저희는 이제 한강을 갈 거예요.
예.
아, 너무 웃겨. 편의점을 줄 서서 들어가기. 짱 예쁘다.
딱 이 네모칸 안에 사람 진짜 많지 않아?
와.
안녕.
안 뿌리는 남자인데 어, 첫 번째는 향수를 외출할 때마다 이렇게 뿌리는 남자. 그다음에 두 번째는 반대로 어, 향수는 안 쓰는데 그 대신에 좀 잘 씻고 어, 잘, 잘 세탁하고.
오늘이 많은 거지?
라면 뭐 먹을까? 여기서 고르는 거야?
그런가 본데?
컵라면? 컵라면? 신라면? 그래? 두 개가 돼버렸어. 맥주에다가 맥주도 살 생각 없었는데.
아, 하나, 하나 더 사면 되잖아.
어디? 어디 말하는 거야? 여기?
음. 여러분, 우리가 이 라면을 사려고 한 사십 분 줄을 섰고요. 화장실 가려고
음.
화장실을 갔다 오니까 밝았는데 어두워졌어요. <laughs> 한강에서 처음 먹어, 라면.
아, 진짜?
음, 나 이거 사줄게. 해 먹어봐. 해, 여기 봐봐.
음, 음. 진짜 우리 너무 웃기다. 음. 음. 아, 너무 웃겨. 우리의 그 처음 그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달라.
전혀 달라. 내가 생각했던 한강 피크닉은 이런 게 아니었어.
<laughs> 저기다가 우리 왜 계속 돌아다닌 거야? <laughs> 다 해줬어.
벚꽃 어딨어? 벚꽃 어딨지? 근데 불꽃,
벚꽃도 없고 <laughs> 얼굴도 안 보이고.
불꽃놀이 하면 진짜 예쁘겠다.